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 이제 개발일지가 이벤트로 하는 거여서 그게 끝나가지고 쉬다가 게임을 하나 발견했거든요. 마블 스냅이란 게임을 발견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어서 아주 재밌게 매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에 관련된 막 카드 정보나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게 한국 사이트가 잘 없더라고요. 막 카드 데이터베이스라니까 카드 정보를 모아둔 거나, 그 다음에 카드 컬렉션, 그 다음에 이, 이게 카드 게임이라 덱을 만들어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그 덱 빌더가 한국 사이트는 잘 없더라고요. 그리고 외국 사이트도 그렇게 제가 마음에 드는 그런 정도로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<laughs> 먼저 카드 컬렉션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마블 스냅에는 카드 풀이 있어요. 그 컬렉션 레벨마다 얻을 수 있는 카드 풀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다 체크하고 하고 이거를 또 새로 고치면은 그대로 다시 체크한 게 남는 그런 걸 해봤고, 이제 모드 보유나 초기화 이런 거까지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거는 만들어봤고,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 그 개인 사이트입니다. 그냥 에이치티엠엘로만 만들어진 사이트예요. 백엔드 없이. 그래서 굉장히 하드 코딩을 하긴 했는데, 그래서 프레임워크의 중요성을 많이 느껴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디비인데 이게 정보가 나오는 것까지는 있는데 이게 그 눌렀을 때 변형, 그러니까 얘는 카드의 스킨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처럼 변형이 이렇게 있거든요. 이것까지 나오는 사이트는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가 그냥 만드는 김에 어떤 커뮤니티에서 변형을 볼 수 있는 곳을 만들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 의견을 보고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이름하고 에너지, 그다음에 파워, 그다음에 카드 풀, 무슨 그룹에 있는지, 그 다음에 설명, 이거가 들어가 있는 이 디비랑 카드 정보를 만들어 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덱 빌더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덱 빌더는 이제, 아 맞다, 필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기능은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에너지별, 파워별, 그룹별 이렇게 하고 파워 순정렬, 에너지 순정렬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능력 키워드, 여기 보시면은 옆에 여기 이게 뜨잖아요. 여기 키워드별 이제 뭐 출현이면 출현, 지속이면 지속, 버리기면 버리기, 파괴면 파괴, 이렇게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키워드를 검색해가지고 이렇게 필터링 되는 거고요. 여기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름이나 능력을 검색하면 파괴를 치면 파괴 관련된 게 나오고, 아이언 하면 아이언들이 쫙 나오죠. 아이언 피스트, 아이언 하트, 아이언, 이런 필터 기능들이고, 눌렀다가 필터 초기화하면은 초기화되는 그런 거고, 이제 여기는 이 덱을 눌러가지고 넣는 곳인데, 이렇게 덱을 다 만들고 이렇게 덱 코드를 만들어가지고 그 게임 인게임 안에서 덱을 만들 때 이 코드로 한 붙여 넣으면은 바로 만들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해봤습니다. 그다음에 초기화, 이건 초기화하면 여기랑 여기 덱 코드가 초기화되고, 다시 아까 전에 붙여 넣었던 거를 다가 넣고 불러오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그대로 불러와진 걸 볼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미지 캡처는 이거를 누르면은 이 캡처 이 그 덱 빌더의 이 열두 장의 이미지가 캡처가 됩니다. 한 사, 한 이미지 안에. 그 다음에 이게 클립보드로도 가지고 이 이미지가 파일로 저장도 돼요. 이거 너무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더 재밌게 하고 싶은 마음에 주말에 한번 만들어봤고, 이렇게 영상을 올려, 영상도 찍네요. 이렇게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